사구짜리입니다. 사구. 아, 비가 안 와가지고 땅이 척박한데 삼은 근대로 싱싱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. 계곡 쪽이라. 삼 구짜리입니다. 딸이 일곱 개. 사 구짜리입니다. 산 아래 하단 쪽인데 사 구짜리가 있습니다. 사 구짜리를 캐봤습니다. 니도도 좀 나오고 삼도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. 어, 삼이 사 구짜리인데 예, 하천 옆에 이렇게 쓰러져 있습니다. 사 구입니다.